네, 이곳은 시밀란 스노클링 투어로 유명한 시스타 투어사 앞입니다. 자, 이 안에는 식당이고요. 직원들 식사 제공하고요. 또 투어 여행객들 상대로 식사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자, 왼쪽에는 시스타 해피 저니 해가지고요. 캠프가 나옵니다. 자, 시스타 시밀란 스노클링 투어를 이용하게 될 경우 오면은 여기에 앉게 됩니다. 자, 좌석이 참 많죠? 자, 여기서 세계 각국에서 온 여행자들과 같이 모였다가 앞에 위치한 선착장에서 배를 타고 시밀란섬까지 1시간 20분 동안 달립니다. 자, 아침에 일찍 오면 여기 오면 과일이 있고요, 쿠키가 있고 간단한 먹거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와 음료를 제공합니다. 자, 시밀란 투어 어떻게 진행하냐고 물어보는데요. 제가 요 지도 가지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시스타 선착장은 탑나무 지역에 위치한데요. 여기서 아침에 1시간 20분 동안 스피드보트를 타고 갑니다. 1시간 20분간 스피드보트를 탑니다. 자, 그러면 5번과 6번 섬, 6번 섬 있고 5번 섬 있죠. 앞에서 스노클링을 한번 하고요. 그리고 다시 7번 섬하고 4번 섬, 4번 섬 가서 스노클링을 한번 합니다. 두 번째죠. 자, 여기 4번 섬에서는 식사 음료가 가능합니다. 다시 위로 쭉 가면 9번 섬, 9번 섬에서 스노클링 하게 됩니다. 그래서 스노클링은 총 3번 하게 됩니다. 식사는 4번 섬 여기서 할 수도 있고요. 또는 9번 섬에서 할 수 있습니다. 자, 보통은 이 4번 섬에서 식사를 하게 되죠. 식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스노클링 2번 즐기고 나서 여기서 식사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 9번 섬 돌아와서 여기서 잠깐 쉬었다가 여기서 좀 누웠다가 스노클링 할 수도 있고요. 사진도 찍고 그러고 나서 시스타 선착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이것이 바로 시밀란 스노클링 투어의 일정입니다. 자, 시밀란 스노클링 투어 이용하게 될 경우 시스타 투어사의 베이스 캠프에 다 오게 되는데요. 자, 푸켓에서 올 경우 여기 탑나무 선착장까지는 거의 2시간 거리입니다.
2시간이 넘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푸켓 호텔에서는 픽업 시간이 이른 시간에 실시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이 시밀란 스노클링 투어가 푸켓섬 선착장에서 시작한다면은 이른 시간에 픽업할 필요가 없지만, 이곳 탑라무 선착장까지는 푸켓 호텔에서 2시간에서 2시간 30분 거리입니다. 그래서 아침 보통 5시에서 7시 반 사이에 픽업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푸켓 각 호텔에서 5시에서 7시 반 사이에 픽업을 하고요. 그래서 차에 태우고 이곳 탑라무 선착장 지역에 위치한 시스타 베이스 캠프에 도착하게 됩니다. 여기 도착하면 간단한 음료, 먹거리, 쿠키라든지 샌드위치, 그리고 물, 주스 등이 제공됩니다. 커피도 제공되고요. 기다렸다가 여기서 설명을 듣습니다. 설명을 들은 다음에 우측에 위치한 선착장으로 이동합니다. 시스타 스노클링 투어는 시밀란 스노클링 투어의 대명사이기 때문에 이용객이 많습니다. 자, 좌측의 선착장으로 제가 이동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개인 차를 몰고 온다면, 렌트카나 모터사이클을 몰고 온다면 여기다가 이곳에다가 주차하시면 됩니다. 자, 저는 시스타 스노클링 투어 선착장으로 이동합니다. 자, 이렇게 걸어서 요 앞으로 가죠. 이 앞에서 시스타 스피드보트를 타고 시밀란 섬으로 이동합니다. 자, 이쪽 지역은 배 정박소도 있고요. 그리고 배 수리하는 곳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쪽 카오락 지역에서 어업 활동을 하는 배들이 참 많습니다. 자, 왼쪽에는 시스타 스피드보트들이 쫙 있죠. 시스타가 워낙 큰 회사이기 때문에 스피드보트가 정말로 많습니다. 그리고 이 스피드보트들은 대부분 모터가 3개 아니면 4개 달려 있습니다. 속력도 낼 수 있고요. 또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4개 아니면 3개의 모터를 답니다. 자, 시스타 스피드보트 정박소고요.
자, 또 시스타는 다양한 투어를 하죠. 그래서 이와 같은 일반 보트들도 있습니다. 역시 스피드보트입니다. 좀 규모가 큰 스피드보트입니다. 자, 왼쪽에는 어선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배를 타고 시밀란 섬으로 약 1시간 20분 동안 달립니다. 자, 이곳이 시스타 시밀란 스노클링 투어 배를 타는 곳입니다. 자, 앞에는 시스타 여행사 베이스캠프하고 건물이 보입니다. 자, 시스타 투어 회사 인근에 세븐일레븐이나 미니마트 없을까요? 하는데요. 제가 들어오면서 보니까 세븐일레븐은 보이지 않습니다. 세븐일레븐은 카오락 대로변에서 탑라무 선착장으로 꺾어지는 지점에 있습니다. 그곳이 아니라면 그곳에서 이제 안으로 깊숙이 들어와야 되거든요. 거의 4km. 4km 들어오는 길에는 군부대하고 큰 기관, 공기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세븐일레븐 찾기가 어렵습니다. 세븐일레븐이 없고요. 또 상가 지역도 없습니다. 자, 앞에 시스타 베이스 캠프가 있고요. 우측은 주차장입니다. 자, 그래도 우리 태초클럽 고객들, 또 푸켓과 카오락을 찾는 여행자들을 위해서 시스타 투어 컴퍼니 입구 주변에 여행자들이 갈 만한 시설을 한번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근데 아까 들어오면서 보니까 마땅히 갈 곳이 없습니다. 식사할 수 있는 곳 또는 뭔가 물건 구입할 수 있는 곳이 있었으면 좋은데 보시다시피 이러한 곳들입니다. 자, 왼쪽은 무슨 수산물 어시장 같은 곳입니다. 이 배에서 수산물을 내리고요. 또 바다에다가 이렇게 파는 것 같습니다. 이와 같은 환경입니다. 시스타 베이스캠프, 시밀란 스노클링 투어 주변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인근에 미니마트도 없고요, 약국도 없고 세븐일레븐 전혀 있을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여기 뭔가 하나가 나왔습니다. 지금 시스타 스노클링 투어 회사에서요, 입구에서 지금 대략 보니까 200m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이곳에 미니마트가 있습니다. 자, 시스타 스노클링 투어를 이용하게 될 경우는 이곳에서 물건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니까 콜라 있고요, 사이다, 환타, 탄산음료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빵이 있습니다. 빵이. 자, 시스타 스노클링 시밀란 투어를 하게 될 경우 이곳에서 빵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빵을 구입할 수 있고요. 자, 여기 이와 같은 빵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밀란 스노클링 투어를 이용하게 될 경우는 이곳 미니마트에 와서 과자, 음료, 빵 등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빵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자, 안쪽에는 샴푸나 치약, 칫솔 등등 다양한 물품이 있고요. 라면이 있습니다. 태국 라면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과자가 있습니다. 과자. 거기 안에는 두유가 있고 맥주를 판매합니다. 싱하 맥주, 비어 싱이 있고요. 비어 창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비타민 음료, 비어 레오도 있습니다. 비어 레오. 그리고 커피, 다양한 음료들을 판매합니다. 자, 이렇게 다양한 음료들을 판매합니다. 그래서 음료 구입할 수 있고요. 콜라, 사이다, 요구르트 있습니다. 여기 간단한 초코파이 같은 케이크도 있고요. 그래서 여행객들이 이용할 만한 미니마트입니다. 빵도 있고 좋습니다. 자, 우측에는 시스타 시밀란 스노클링 투어 베이스 캠프가 있는데요. 약 200m 떨어진 곳에 이와 같은 미니마트가 있습니다. 자, 이 미니마트에서는 다양한 음료, 탄산음료하고요, 맥주, 레오 맥주, 창 맥주, 싱하 맥주, 그리고 다양한 빵들을 판매합니다. 그리고 다양한 음료, 두유를 판매하기 때문에 여기 와서 물건 구입할 수 있습니다. 치약, 칫솔, 그리고 샴푸도 있습니다. 자, 우측에는 시스타 피어입니다. 시스타 투어 컴퍼니에서 약 200m 떨어져 있습니다. 자, 조금 더 나가 볼까요? 또 뭐가 없는지. 자, 지금 주택가가 있고요.
자, 여기는 상당히 로컬스러운 느낌입니다. 번화가는 아니고요. 그러다 보니까 식당들 찾아보기가 좀 어렵고요. 미니마트는 시스타 탑라무 선착장 약 200m 떨어진 입구 쪽에 하나 있습니다. 하나 제가 찾았고요. 자, 여기 앞에도 미니마트 같은 느낌이 드는 업소가 하나 있습니다. 저기는 베이스 캠프, 이 시스타 스노클링 투어 베이스 캠프에서 약 400m 떨어진 곳입니다. 자, 근데 커피숍이나 레스토랑은 <laughs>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자, 미니마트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도 미니마트 하나가 보입니다. 자, 여기 왼쪽에 미니마트가 하나 있습니다. 저기는 아이스크림 있고요. 근데 거의 뭐 영업을 안 하는 분위기입니다. 영업을 안 하는 분위기입니다. 자, 우측에는 와우 안다만 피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투어사죠. 와우 안다만 private pier입니다. 자, 여기는 탑라무 선착장 인근 로컬 지역이고요. 아, 저쪽에 미니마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시스타 스노클링 투어 베이스캠프에서는 대략 한 600m 정도 떨어져 있는데요. 너무 멀어서 추천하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시스타 스노클링 투어 베이스캠프에서 약 200m 떨어진 입구 쪽에 있는 미니마트 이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른 시설들은 우리 여행객들이 이용할 만한 곳이 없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시스타 스노클링 pier 안내가 나옵니다. 200m 떨어져 있다고요. 자, 우측으로는 와우 안다만 private pier고요. 그래서 요 화살표를 보고 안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약 200m 떨어졌다는데 제가 보기에는 200m는 더 됩니다. 한 300m 되고요. 자, 200m 지점에는 꽤 큰 규모의 미니마트가 있어서 그곳에서 빵이나 다양한 음료, 맥주 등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자, 시밀란 섬 가서 스노클링 투어하다 보면 갈증이 좀 날 수 있죠. 자, 그때를 대비해서 이곳에서 콜라나 사이다 또는 주스 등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자, 맥주는 좀 추천하기는 어렵죠. 맥주는 아무래도 맥주를 마시고 스노클링 투어한다는 건 좀 맞지 않기 때문에 추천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세 번째 섬에서 스노클링 투어 다 끝나고 나서 맥주 마시는 거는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때를 대비해서 맥주 서너 캔 준비하는 것은 제가 볼 때 나쁜 선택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세 번째 섬에서는 스노클링 투어 하기도 하고요. 지쳐서 그냥 해변에서 누워서 자기도 합니다. 자, 그때 맥주를 준비해 가시면 시원하게 맥주를 드실 수 있겠죠. 자, 여기가 바로 시밀란 섬 스노클링 투어 시스타 베이스캠프에서 약 200m 떨어진 미니마트입니다. 자, 이제 저는 시스타 시밀란 스노클링 투어 베이스캠프로 이동합니다. 자, 이쪽은 대형 차량들이 좀 많습니다. 자, 앞에 시스타 피어라고요. 간판이 있습니다. 자, 시스타 피어, 시스타 투어 피어, 이곳을 찾으려면은 구글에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시스타 피어라고요. 바다를 의미한 단어 sea, 그리고 별을 의미한 단어 스타 해가지고요. 붙여서 시스타 피어 또는 시스타 시밀란 피어 이렇게 검색하시면 이곳 시스타 피어 베이스 캠프가 나옵니다. 자, 앞에는 주차장이고요. 우측에는 선착장입니다. 자, 왼쪽에 이와 같이 시스타 베이스 캠프가 있습니다. 아주 큽니다. 간단한 회사가 아니죠. 그리고 안에 또 레스토랑도 근사하게 있습니다. 아침에 일찍 와서 식사를 못했다면 이곳에서 식사가 가능합니다. 자, 우측은 시밀란 스노클링 투어 배를 타는 선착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스타 탑라무 선착장 베이스 캠프를 다 보여드렸습니다.